기출 여러가지 함수 119번 보겠습니다. 자, 집합 x는 10 이하의 자연수라고 나와 있고요. 자, x의 부분 집합이 있습니다. 근데 n을 최소로 원소로 갖는 부분 집합의 개수를 fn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기역 조건을 이해하면 문제가 쉽게 풀릴 겁니다. 자, 그래서 f7이 8이다. 이 말은 무엇이냐? n을 최소의 원소. 그럼 즉 이 기역은 7을 기역 조건 해석해 봅시다. 최소의 원소로 갖는데요. 그런 집합의 개수가 몇 개냐를 물어본 거예요. 7을 최소의 원소로 가지니까 1, 2, 3, 4, 5, 6은 절대 있으면 안 되죠. 얘네들은 없어야 되고요. 7은 반드시 포함시켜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 이제는 얘네들은 고정이죠. 고정. 고정. 스틱돼 있어요. 완전히. 그럼 뭐만 남습니까? 이 8, 9, 10만 남죠. 그죠? 그럼 이 8, 9, 10이 남으니까 요 녀석들 가지고 장난치면 돼요. 요거 갖고 부분집합 만들면 몇 개예요? 2의 세제곱에서 8개 나오죠. 요거 갖고 부분집합 나오는데 거기다 7만 쏙 껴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8개가 나온 겁니다. 7을 최소로 원소로 하니까 얘는 포함하고 그 밑에 건 다 포함하지 않아요. 그럼 요 나머지 남는 세 가지 갖고 부분집합 만들면 돼요. 그래서 지금 8개가 나온 거예요. 됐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럼 니은 조건 볼게요. 니은 조건. 니은 조건은 A가 X의 부분집합이고 둘 다 부분집합입니다. 예를 들면 뭐 A에 뭐 7하고 요번에 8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아까 F A에 7이라고 할게요. B는 8이라고 하면 F7은 F8과 비교했을 때 더 큽니까? 작습니까? 그걸 물어본 거잖아요. F7 아까 구했죠. 지금 8개 나온 거. 그래서 개수 F7이 8입니다. 여기 8 나왔어요. F8은 8을 최소로 원소로 하니까 8을 최소로 합니다. 그럼 1, 2, 3, 4, 5, 6, 7 얘네들은 들어가지 않고요. 얘는 반드시 들어가고 그럼 9하고 10 갖고 장난치면 돼요. 요거 갖고 부분집합 만들면 됩니다. 그럼 요거는 2의 2제곱에서 <laughs> 4개 나오죠. 4개. 그럼 당연히 F7이 F8보다 크다. 그럼 이것도 성립한 거죠. 맞죠? 당연히 최소의 원소가 작을수록 개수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됐죠? 자, 마지막 니은 디귿 조건을 마지막으로 해서 계산해 봅시다. 자, 그럼 F2라는 거는 2를 최소로 원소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1, 2에서 얘는 포함하지 않고 얘는 포함하고 그럼 누구 갖고 장난치면 돼요? 자, 3, 4, 5, 6, 7, 8, 9, 10 얘네 갖고 부분집합 만드는 거예요. 개수가 몇 개예요? 8개죠, 8개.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2의 8제곱이 되겠죠. F2는 2의 8제곱이 되겠습니다. 맞죠? 그럼 이제는 요거 갖고 F2 했죠? F4는 그러면 F4는 1, 2, 3, 4 얘네들은 포함하지 않고 4는 반드시 포함하고 그럼 요거 갖고 장난쳐야 돼요. 얘가 몇 개예요? 5, 6, 7, 8, 9, 10 5, 6, 7, 8, 9, 10 6개 있죠. 6개를 갖고 장난치면 되죠. 그럼 얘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2의 6제곱이죠. 그래서 이쪽은 개수가 2의 6제곱이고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겠죠. 6이니까 7, 8, 9, 10 이 4개 갖고 부분집합 만들면 되고요. F8은 9, 10 2개 갖고 부분집합 만들면 되고요. F10은 뭐야? 없죠, 없어. 딱 얘 하나밖에 없죠. 이렇게 10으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요거 하나밖에 없죠. 자기 자신 이렇게. 그래서 요거 갖고 지금 이거 다 더해보세요 이겁니다. 그래서 다 더하면 되는데 이거 수열을 고2 과정에서 배우기 때문에 수열의 등비수열의 합 공식 이용하면 쉽게 구하는데 우리가 그런 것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뭐 일일이 해야 될 수도 있고 계산한다면 2의 8제곱이 뭡니까? 2의 8제곱이 256이고요. 2의 6제곱이 64고요. 2의 4제곱이 16이고요. 2의 제곱이 4고요. 1이죠. 그리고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계산해주면, 그래서 요거 여기 계산해주면 이렇게 계산해주면 21, 21, 요거 21 더하면은 이렇게 계산하면은 얘가 85, 256하고 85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게 더하면은 1 되고 4, 341이 나오네요. 그래서 정답은 341. 맞네요. 디귿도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고, 등비수열 합 공식은 수투에서 나오는 건데 혹시 이런 거 이용하고 싶으면 참고로 그냥 등비수열 요거 얘기해볼게요. 만약에 구하고자 잘 볼게요. 이런 것도 해볼게요. 이것도 재미로 해보겠습니다. 모르셔도 돼요. 자, 요거를 우리가 구하는 합을 우리가 S라고 놓을게요. 구하고자 하는 합. 이게 S예요. 우리가 구하는 답이 S라고 할게요. 그러면 얘가 4배씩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4배를 해주는 거예요. 4S를 해볼게요. 4S. 그러면 얘가 4S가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2의 제곱을 곱하는 거죠. 4는. 그럼 얘가 2의 10제곱이 되고요. 이쪽 2의 10제곱이 되고요. 얘는 2의 8제곱이 되고, 얘는 2의 6제곱이 되고, 2의 4제곱이 되고, 얘는 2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빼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얘네들이 쑥쑥쑥쑥 지워지죠. 그럼 2의 10제곱 빼기 1만 좌변이 남고요. 우변은 4s에서 s를 빼니까 3s가 되죠. 아, 우리가 구하는 그 원하는 답 s는 3분의 2의 10 빼기 1이고요. 요거 계산하면 1023이고 3으로 나눠줘서 계산하면 3, 3, 3, 9, 300, 3, 4, 12, 3, 1, 3, 341 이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하는 것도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이렇게. 그래서 정답은 정답 구해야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 다 맞죠?